페이스 다운에서 오구완근입니다. 오구완근은 이렇게 뒤로 신전을 시키잖아요. 이렇게 되면은 이제 여기 상완 2두하고 상완 3두 사이, 상완 2두와 상완 3두 사이에 갇혀 숨겨져 있는 근육이지만 상완 2두의 단두하고는 같은 위치에 있습니다. 단두하고는 같이 오구돌기에 붙어 있어요. 그래서 이제 뒤로 이렇게 신전을 하게 되면 이 자체에 상완 2두의 단두가 늘어나듯이, 상완 2두의 단두가 늘어나듯이 오구완근도 늘어납니다. 자, 만약에 주관절을 꺾은 상태에서, 자, 릴렉스, 오케이. 이렇게 해서 만약에 뒤로 당긴다면, 그렇게 되면 이제 오구완근의 포커스를 좀 더 맞췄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팔을 펴고 하게 되면은 상완 2두하고 협동으로 스트레칭이 일어난다고 봅니다. 그러면 이렇게 하는 거와 팔꿈치를 구부려서 당기는 거와 이렇게 펴서 당기는 거 약간의 차이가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요 상완을 갖다가 이렇게 내회전이든 외회전을 해야 되는데 이 페이스 다운 상태에서 이게 쉽지 않아요. 그래서 이 전완을 갖다가 회, 내 또는 회외 시키게 되면 이때 상완도 같이 돌아가게 됩니다. 자, 회외 시킨 상태에서 당기게 되면 상완도 회전이 일어나기 때문에 오구완근에 조금 더 스트레칭이 가속되고요. 반대로 회내 시킨 상태에서 역시 마찬가지로 신전을 시키게 되면 역시 오구완근에도 좀 더 스트레칭이 일어납니다. 이렇게 팔꿈치를 구부리고 하는 상태에서 스트레칭을 하게 되면 기시부 쪽만 이렇게 좀 더 이렇게 스트레칭이 일어나게 되는데요. 팔꿈치를 펴고 얘를 갖다가 회내시킨 상태에서 당기고 다시 회내, 회외를 번갈아 가면서 당기게 되면 정지부 쪽도 같이 이쪽으로 주관절 방향으로 당겨지기 때문에 기시부하고 정지부가 두 양쪽에서 스트레칭이 일어나기 때문에 좀 더 효율적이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깨를 갖다 신전시킨 상태에서 해보시고요. 자, 이 상태에서는 이제 또 back rub 자세를 합니다. 차렷 자세를 하고 앞으로 굴곡하는 것이 오구완근의 일이라면 이렇게 하는 것이 오구완근이 하는 일이죠. 이렇게 되면은 뒤로 하고 옆으로 외전을 하게 되면 오구완근이 가장 많이 늘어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외전을 가속시키고요. 외전을 가속시켰다가 다시 back rub을 시키고요. 다시 가속을 시킵니다. 이렇게 되면 오구완근이 스트레칭 일어나죠.
견관절이 유동성이 없는 분도 있어요. 유연성이. 그러면 여기까지밖에 안 되는 분도 있고, 어느 경우는 여기까지밖에 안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럴 경우는 다 유동성의 차이가 있는 것이지 기능 이상이 있는 건 아닙니다. 기능 이상이 있으면은 이게 통증이 나타나야 돼요. 통증이 나타나는 범위까지가 제한선이고, 그 다음에 이렇게 가동 범위가 되는 데까지가 제한선입니다. 그 이상을 하려고 욕심내지는 마시고요. 이렇게 back rub을 몇 번을 계속해서 반복해 줍니다. 이렇게 반복해 주게 되면 오구완근은 이제 심부에서 늘어나게 되고요. 그래서 심부에 있는 오구완근이 늘어남으로 해서 뒤쪽에 견갑하근, 광배근, 대흉근, 소흉근하고의 마찰도 좀 줄여주게 되고, 앞쪽에서는 상완이두, 소흉근, 그리고 대흉근과의 마찰도 줄여주게 됩니다. 오구완근은 숨겨져 있지만 중간에서 앞뒤 근육에 샌드위치돼서 계속적으로 이렇게 근막 통증이 일어나는 그 원인을 제공하기 때문에 우리가 선제적으로 먼저 이완해 줄 필요가 있는 근육입니다.